어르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악기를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이 악기는 우쿨렐레라는 악기예요. 하와이에서 전통 악기라고 하네요. 하와이에서 쓰는. 그래서 오늘은 이 악기 소리를 한번 우리 어르신들한테 들려드리려고 갖고 나와봤습니다. 어떤 소리가 나냐면 이런 소리가 나요. 기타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는 꼬마 기타인 것 같아요. 기타보다는 조금 많이 작아요. 제가 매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죠. 제가 기타를 매면 굉장히 커 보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우쿨렐레를 가지고 나오니까 우쿨렐레가 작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우쿨렐레 가지고 나왔으니까 우리 오늘은 같이 노래도 불러볼 거예요. 어떤 노래를 부를 거냐면 여름에 대한 노래, 바다로 여행 가는 노래 한번 불러볼 건데요. 어떤 노래인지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자, 이런 노래예요. 많이 들어보셨죠? 자, 이 노래를 우리가 오늘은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누구하고? 저하고. 우리 천천히 한번 제가 먼저 한번 해보고 우리 어르신들이 한 소절씩 이렇게 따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여기까지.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물가에 마주 앉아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우리 어르신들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하고 저하고 천천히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쉽지요? 자, 이번에는 우리 어르신들이 다 부르지 마시고 우리 어르신들 중에 오늘 팬티 입으신 어르신만 불러보시는 거예요. 자, 팬티 안 입은 어르신은 부르지 마세요. 꼭 팬티 입으신 어르신만 부르는 거예요. 준비되셨죠? 한번 해볼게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물가에 마주 앉아 밤새 속삭이네. 저 멀리 달 그림자, 저 멀리 달 그림자, 시원한 파도 소리, 시원한 파도 소리. 여름밤은 깊어가고 여름밤은 깊어만 가고 잠은 오지 않네. 우리 다 같이 랄랄로 해볼게요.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라라 랄랄라랄라랄라라 랄랄라라라. 다시 한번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라랄라랄라 랄랄라라라라. 오, 잘하셨습니다. 우리 노래도 이제 노래도 배워봤으니까 그 노래에 맞춰서 리듬을 한번 쳐보실 건데요. 우리 다 갖고 계신 거예요. 우리 드럼, 우리 동행 드럼, 이걸 가지고 악기놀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하실 거냐면 이거를 무릎에다 아래다 놓으시고 제가 아래에 하면 아래서 치시는 거예요. 아래서 이렇게 쳐주시고 아래 쳐보세요. 이렇게 잘하시고 계십니다. 자, 위로 하면 접시를 옆으로 위로 돌려서 위로 이렇게 쳐주시면 되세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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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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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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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쳐주실 거예요. 안 어렵죠? 우리 노래에 맞춰서 한번 리듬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준비되셨나요? 자, 아래다 놓고 먼저 치실게요. 아래로,
조개 묶어
아래로, 둘, 셋, 위로,
그녀의 목에 걸고
아래로,
물가에 마주 앉아
위로,
밤새 속삭이네.
자, 아래로,
저 멀리 달 그림자
위로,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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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시원한 파도 소리 잠은 오지 않네.
너무 잘하세요. 이번에는 우리 선생님이 접시를 들어주시고 우리 어르신들은 접시를 치시는 걸로 할 거예요. 방법은 똑같아요. 제가 위로 하면 선생님들이 접시를 위로 올려주시고 아래로 하면 선생님들이 접시를 아래로 내려주시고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은 이렇게 접시를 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실 수 있으시죠? 한번 해볼게요. 하실 수 있으시죠? 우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위로,
밤이 새까맣게
아래로,
다 버려 못 먹어도
자, 아래로, 위로,
모기가 밤새를 물어도 두두룬
아래로, 위로, 위로,
만 생각해도
아래로,
집에는 가야 할 텐데
위로,
바다가 좋고
아래로,
어쩔 수
위로. 자, 이제 자유롭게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 자, 이제 이거 놓고 우리 손으로 한번 랄라 해볼게요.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라라라 랄랄라랄랄랄랄라 랄랄라라라라. 자, 어떠셨어요? 재밌으셨나요? 자, 우리 어르신들 즐겁게 생활하시라고 제가 노래 한번 갖고 나와봤습니다. 오늘 우리 음악 활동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우리 어르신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어르신들 사랑합니다.